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는 하루. 근데 여섯 시에 퇴근을 못해. 안녕하세요, 히피빈입니다. 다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저는 너무너무 재미없었어요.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는 하루. 근데 여섯 시에 퇴근을 못해. 그래서 너무 힘들고 재미없었던 오늘 하루를 재미있게 바꿔보려고 해요. 오늘 만들어 볼 거는 짠! 펀치니들 같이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 펀치 니들이라고 아세요? 저는 잘 모르는데 그냥 인터넷에서 귀여워 보이길래 샀어요. 여기, 여기 백일도 사이트에서 이만 천구백 원에 팔고 있고요. 저는 오늘의 집 어플에서 배송비 포함 이만 천구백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내용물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네요. 제가 펀치니들이란 걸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 설명서부터 읽어볼까요? 펀치니들 공통설명서. 자수틀에 천을 끼운 뒤 도안을 그려주세요. 첫 펀칭 때 실을 천 밖으로 빼준 뒤 약 이, 삼 센티미터 정도만 남겨주세요. 특정한 눈, 볼은 먼저 펀칭하고 배경을 채워주세요. 작업에 따라 배경 위에 펀칭할 수 있어요. 밑그림을 먼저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펀칭해요. 작업 순서는 그림, 배경이에요. 가장자리 테두리에서 안쪽 방향으로 솔을 채워주세요. 입체적인 효과를 위해 도안 뒷면을 펀칭해주면 뽀글뽀글 완성돼요. 이게 무슨 소리지? 펀칭 바늘에 실 끼우기. 실깨기를 바늘 앞에서부터 집어넣어 관통시키세요. 실깨기에 실을 넣어주세요. 당겨서 실을 빼주세요. 앞쪽 바늘 구멍에 실깨기를 넣어주세요. 실깨기에 실을 넣어 바늘 구멍을 통과시켜주세요. 준비 끝!
일단 설명서 보면서 한번 해볼까요? 구성품부터 봐볼까요? 사인펜이랑 여기 털 다섯 개, 그리고 바늘 같은 거랑 잘 모르겠는 거, 무슨 판이 있고요. 천이랑 이거는 이거 뭐지? 도안이랑 뭔지 모르겠는 천. 왜 있는지 모르겠네. 일단 만들어 봅시다. 얘는 진짜 어디다 쓰라고 준 걸까요?
제가 오늘 한 시간이 걸린 작업이 있었어요. 그 작업을 저장하려고 하는데 저장 버튼을 누르는 순간 튕겨서 날아갔거든요. 너무 화가 났는데 지금은 이게 더 화가 나네요. 어떻게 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 설명서의 설명이 너무 어렵게 돼 있어요. 나만 못하는 건가?
짠, 완성. 이게 만들기가 생각보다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게 이쁘게 잘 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귀여운 것 같아요. 만들고 나니까. 제 방 벽에 걸어봤습니다. 너무 신나버린 북극곰. 귀엽네요. 펀치니들 재밌네요. 처음에 만들 때는 되게 어렵고 허리도 아프고 한데 금방 손에 익고 다 만들고 나니까 엄청 귀엽고 만족스러워요. 다음번에도 재밌게 살기 같이 도전해봅시다. 안녕.